반갑습니다. 헤데라 코인 홀더분들. 자, 오늘 헤데라가 오백사십삼 원에서 자, 구 점 이 퍼센트 정도 지금 날아가면서 지금 다시 한번 뭐예요? 여러분께서도 다들 한 번쯤 들어본 테마, 바로 이 알더블유에이에서 강세를 먼저 보여주고 있죠. 자, 특히 이 고점을 다시 한번 돌파해주면서 정말 이제 오백 원이 아니라 이제 앞으로 육백 원, 그리고 뭐 칠백 원, 그리고 많게는 저는 천 원 그 이상도 갈 수 있는 몇 안 되는 코인이다 보고 있고, 물론 이제 다시 한번 강세장이 임박을 한 것 같아요. 리플, 비트코인, 도지 전부 다 날아가고 있고, 지금 이제 오늘 일월 이십일 드디어 트럼프가 워싱턴 디씨에 들어오면서 저녁 연설을 준비하고 있죠. 자, 그리고 다들 알다시피 이 연설에서 지금 어떤 걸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자, 행정명령. 자, 가상자산 시장은 이 행정명령 한마디에 다시 한번 진짜로 엄청난 강세장을 보여줄 거예요. 과거와 보지 못했던 이제 뭐 십일월 달부터 지금 십이월 달까지 나왔던 이런 엄청난 폭등장을 이기고 다시 한번 엄청난 상승장이 나올 건데, 그럴 때를 대비해서 저는 지금은 여전히 매도할 때가 아니다. 특히 헤데라는 제가 영상도 많이 찍어드렸죠. 어떠한 영상이었냐? 자, 보시나요? 자, 업비트 알더블유에이 대장. 자, 앞으로 자, 오백 퍼센트도 먼저 올라갈 수 있다. 지금이 가장 지금 저렴한 기회가 될 수도 있다. 자, 바로 어제 찍어드렸죠. 그래서 지금 조정이 나오더라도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여전히 매도할 때 아니다. 이런 종목들은 내가 뭐 짧게 짧게 뭐 한 시간, 두 시간, 뭐 하루 이틀 보고 들어가는 게 아니다. 최소 일월부터 삼월까지 자, 한 분기는 보고 들어가는 것이다. 왜냐? 한 섹터에 이 알더블유 테마의 대장인 종목이니까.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께서 일월 이십일까지는 기다려봐야 된다. 그리고 뭐 레이어 투부터 해가지고 알쓰리가 뭐 관심을 끌더라도 저는 알더블유에이, 특히 지금 실물 자산을 이뤄줄 수 있는, 실물 자산을 토큰화 시켜줄 수 있는 코인들이 강세를 보여줄 거고, 거기서 이 헤데라가 과거 경험을 살려서 다시 한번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 말씀을 한번 드렸었는데, 이번 영상 통해서 왜 조정에도 매도하지 말라 그랬는지, 자, 그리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앞으로의 수급 모양, 그리고 앞으로의 주가 방향성까지 예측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기 전 여러분께서 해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로 큰 힘이 됩니다. 자, 한번 차트 조금 더 자세하게 보자면, 자, 저는 우선 헤데라 업비트 기준으로 봐드릴 거고, 차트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기 위해서 지금 TradingView로 봐드릴 건데, 우선 가격적인 측면에서 보자면 오늘 바닥까지 내려왔었던 이 오백이십 원 정말 마지막 기회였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특히 이 오백이십 원 부분에서 얘가 뭘 했었어요? 바닥을 한번 다졌죠. 자, 한 번, 두 번, 자, 그리고 돌파도 했었고요. 그리고 지금은 밟고 올라가고 있는데 얘가 어디서부터 시작돼요? 이 롱 포지션 떴을 때 지금 이게 뭐라 그랬죠? 초록색 박스가 바로 세력, 그리고 이 기관들이 자리를 잡는 거라 그랬었는데, 이 초록색 박스는 최소 오억에서 십억 단위 이상의 매집이 들어왔을 때 제가 표시해두는 차트인데 그게 계속 들어왔어요. 특히 바로 롱 포지션 뜰 때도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돼요? 단기간적으로 뚫고 올라가겠죠. 이 맥점 뚫고 올라갔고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자, 오늘이 어디까지? 이 오백사십 원까지.
결국 저는 여러분께서 기회가 되실 때 오백이십 원에서 오백사십 원 구간에 헤데라 주워간다. 그건 정말 탁월한 선택이다. 내가 단기적으로 수익을 보기 위해서 가장 좋은 베스트 포지션이다. 설명을 드려보고 싶고, 물론 많은 분들이 생각을 하기에 이 바닥부터 여러분께서 생각하시는 이 롱 포지션부터 이 고점까지 몇 프로 올라옵니까? 자, 지금 정확하게 육백팔십 퍼센트 올라와요. 그러면 개미 털어내는 구간이 좀 길었어야죠. 털어냈고 지금 다시 한번 반등 나와주면서 주가 이렇게까지 들어 올릴 거기 때문에, 그러면 수급 모양이 어떻게 돼요? 지금은 업비트 보셨다시피 거래량이 많이 붙지 않았죠. 그러면 이 거래량도 차근차근 붙기 시작할 거고, 이때 한 번씩 어떻게 돼요? 거래량과 더불어서 충분히 날아갈 수 있는 그러한 코인이 될 것이기 때문에 이런 지표들 보시고 저희가 거래량 움직임을 봤을 때 정말 강세장은 일월 이십일, 특히 언제요? 다음 주 연휴 때 뭐 시장 안 열려요. 주식. 자, 주식시장 안 열리면 여기서 심심한 단타쟁이들부터 해가지고 수급이 어디로 들어와요? 코인 쪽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다. 그러면 지금 다시 한번 얘들도 알아요. 주식하는 애들도 뭐야, 일월 이십일 날 트럼프가 뭐 하겠네? 근데 주식 관련된 얘기보다는 가상자산, 가상자산 관련된 얘기 해주겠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다 올라가겠지? 그럼 내가 단타하지 말고 지금 여기로 들어와야겠네. 생각이 드실 거라고요. 그럴 때 저희는 이런 저점에 잡아서 한 번 더 수익 보시고 이 고점에 팔 수 있게 제가 직접 이렇게 주가 흐름 전부 다 예측해 드릴 거니까 혼자서 매매하지 마시고 지금처럼 앞에 있는 번호예요. 자, 공일공 삼사사공 구일삼일 백 퍼센트 무료이고 지금처럼 숫자 칠 번을 문자로 보내주신다면 저희가 대응 방법부터 매도 시점까지 전부 다 좀 디테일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단기간적으로도 충분히 수익 볼 수 있지만 저희가 목표가 최소 어디까지 보고 있다고요? 육백 원 돌파해서 날아가는 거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빠르면 이번 주 일주일 이내로 장대 양봉 다시 한번 세워주면서 육백 원 돌파할 거라 보고 있습니다. 그럴 때까지 저와 함께 헤데라 끌고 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앞에 있는 번호로 숫자 칠 번, 이 숫자 칠 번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전부 다 답장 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하실 때 좀 답답하셨죠? 솔직하게 지금 차트만 보시더라도 여러분께서 다들 아실 거예요. 자, 급락 나올 때는요, 여러분들 이런 애들은 몇 프로까지 빼요? 이번 세력들은 자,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뺍니다. 자, 근데 저희가 이번 세력들 전부 다 이 맥점 이 칼같이 맞춰드리고 있죠. 이 칼같이 맞춰드리고 있죠. 조금 더 길어질 수 있어요. 근데 그럼 여기서 매집을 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는 조금 더 얘네가 이탈하지 않고 지금 단기간적으로 툭툭툭 치고 가는데 이 툭툭툭툭 치고 올라갈 때 우리는 이런 툭툭툭 칠 때마다 매매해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상, 많게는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보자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헤데라도 충분히 뭐 사백팔십 퍼센트까지 뭐 육백팔십 퍼센트까지 올라왔다 하더라도 이미 조정 끝났어. 그리고 이제 얘네도 조금 더 당겨볼까요? 주봉상으로 보면 조금 더 확실해질 것 같은데 잠시 이 주봉상으로 제가 당겨드릴게요. 자, 이렇게 이렇게 한번 당겨봐 드릴 거고, 자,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떻게 돼요? 얘가 앞으로 어디까지 올라가야 돼요? 지금 주봉상으로 보면 앞으로 더욱더 올라가야 될 때가 많다니까요. 이더리움이나 뭐 비트코인, 리플, 솔라나 다들 전고점 돌파했죠. 근데 아직까지 이 첫 번째, 저는 이 알트코인들 제가 이거 좀 색깔 바꿔드려야 될 것 같은데 제가 흰색으로 좀 써드릴게요. 이건 중요한 말 같아서.
자, 첫 번째, 이 알트코인들은 여전히 지금 뭘 하고 있다고요? 여전히 지금 바닥에 서 있다. 이 바닥에서 머물러 주고 있고, 그러면 이 바닥에서부터 얘가 여기까지 펌핑이 나왔어요. 자, 보시죠. 이렇게 펌핑 한번 나왔어요. 근데 이게 몇 프로라고 그랬죠? 육백 퍼센트. 자, 육백 퍼센트 나왔습니다. 그러면 과거의 펌핑을 한번 보자고요. 이 과거, 이 바닥부터 이 고점까지 갈 때 몇천 프로 갑니까? 자, 지금 얘가 이십일 년도, 이십일 년도 시장에 삼천 퍼센트 넘게 가네요. 삼천 퍼센트. 근데 지금 겨우 몇 프로? 육백 퍼센트 나왔다고 내가 겁을 먹어서 되겠냐고요. 이미 조정도 한번 겪고 매물대도 소화 과거와 똑같이 했는데, 그러면 이때도 마찬가지예요. 자, 쭉 올라갔죠. 그리고 개미 털고 더 큰 상승 나오잖아. 자, 일 차 상승분보다 더 큰 상승봉이 나온다고요. 그러면 이때만 비교해보더라도 얘가 이 고, 이 매물대 만들던 구간에서 고점까지 다시 한번 최소 몇 프로 올려요? 자, 알트코인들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올리잖아요. 근데 겨우 지금 이제 삼천 퍼센트도 아니고 육백 퍼센트 나왔는데 이거 먹고 내가 지금 겁먹고 조정해서 내가 매도한다? 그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주봉상으로 보면 이미 바닥 다 깎아놨고 지금 펌핑까지도 한번 나오고 다 돌파했어요. 이 맥점 다 돌파했죠. 그리고 이때도 이 과거 맥점 돌파했죠. 그리고 이때 맥점도 돌파하고 있죠. 그러면 이때 맥점만 돌파하고 나면 다시 한번 어디까지? 최소 칠백 원에서 팔백 원까지는 보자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와 함께 칠백 원, 팔백 원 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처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내가 혼자 하기 싫다, 그냥 이런 거 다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처럼 앞에 보이는 번호예요. 자, 공일공 삼사사공 구일삼일. 자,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자꾸 날아오는데 어, 좀 치워드리고, 이 백 퍼센트 무료니까 혼자 사지 마시고, 제가 여러분께 바라는 건 뭐예요? 늘 이 구독과 좋아요, 영상 더 열심히 찍으라고 구독과 좋아요 바라고 있으니까 숫자 칠 번 문자로 보내주시고 대응 방법과 매도 시점 알고 함께 매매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구독자분들께서 바라는 기술적 분석 간단히 여기서 마치도록 할 거고요. 앞으로 주봉상으로 올라갈 곳 많습니다. 주봉상으로 올라갈 곳 앞으로 이만큼이나 남았어요. 자, 이만큼 저와 함께 다 먹고 개걸스럽게 다 먹고 다시 한번 내려올 때 이렇게 주가가 쭉쭉쭉쭉 떨어질 때 이 바닥에서 잡아서 저희는 다시 한번 끝까지 끌어올릴 거니까 저와 함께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주가의 흐름 잠시 기억을 해주시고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내가 알트코인들, 이번 알트코인들 중에서 궁금한 게 있다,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한 분 한 분 전부 다 답장 드려서 구독자분들과 함께 하도록 노력할 거니까 혼자서 panic buy panic sell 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보면서 저는 앞으로 더 좋은 영상, 더 좋은 소식으로 구독자분들께 인사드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